오늘 편입할 종목 제가 하고 이제 한 종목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일동제약이라는 종목을 편입을 할 건데요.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 포인트가 뭐냐면은 일동제약은 제약을 아로나민 골드 뭐 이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제약사인데 최근에 그 자회사를 통해 가지고 표적 항암제, 그 신약 후보 물질, 뭐 임상을 아직 진행하지 않았는데 임상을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식약청으로부터 임상 승인을 받았어요. 신약 후보 물질 IDX1197이라는 그런 신약 후보 물질 임상 승인을 받았고, 두 번째는 글로벌 제약사인 일라이 릴리라는 기업에서 편두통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 미국 FDA 승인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일동제약에서 그 아시아 8개국에 관련된 판매권을 지금 갖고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약 그 FDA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판매를 하면서 거기에 따르는 그런 이익을 받기 때문에 일동제약 종목 최근에 급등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맞았어요. 그래서 단기 대반등이 한 번이라도 일어나지 않을까 해서 오늘 편입을 하는 거고요. 차트를 보시면은 일동제약이 거래가 많지 않은 종목인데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면서 단기간에 급등이 일어났거든요. 보시면은 주가가 17,000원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22,250원까지 단기 급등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급등이 일어났다가 다시 또 17,000원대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자, 한번 반등이 일어나는 그 길목 지키는 거예요. 급등했다가 대량 거래를 했는데 급락을 맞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느 정도 대반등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매수가는요, 현재 주가가 17,700원인데 매수가는 17,300원부터 17,800원 매수가는 그렇게 책정을 하는데 될 수 있으면 17,700원 이하로 매수를 한다는 거로 보시면 되겠고요. 목표 주가는 2만 원을 잡아드릴 텐데 아마 2만 원까지는 가기가 힘들 것 같아요. 2만 원 해놨다가 아마 목표가는 수정해서 짧게 단기 반등을 노리고 제가 단기 쇼타임으로 제가 종목을 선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손절 가격은 17,000원 이렇게 제시를 하겠습니다.